여보세요. 어, 뭐 마스크가 칠만 원? 지금 내가 장난하나? 너거 딱 거기 기다리고 있으라. 내 지금 바로 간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철쭉박사 홍박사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홍박사가 가전제품이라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마스크가 칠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어떤 마스크길래 칠만 원씩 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빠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십니까? 이 제품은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인데 오늘 이 친구가 왜 칠만 원씩이나 하는지 한번 언박싱부터 특징, 그리고 착용 후 한번 활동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홍박사가 언박싱 개봉을 다 했습니다. 와, 진짜 마스크가 무슨 이렇게 구성품이 많은지 깜짝 놀랐는데 구성품을 먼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품, 실리콘 마스크입니다. 두 번째, 라이브 캡슐. 세 번째, 패션 마스크. 네 번째, 향균 마스크. 다섯 번째, 보조 스트랩. 여섯 번째, neckband. 일곱 번째, 방향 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어맥 마스크 사용 설명서입니다. 홍박사가 지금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 홈페이지를 보니까 진짜 칠만 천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친구가 왜 칠만 천 원 비싼지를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유해물질 삼 단 차단 필터입니다. 마치 홍박사가 볼 때는 공기청정기에 필터하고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에어맥 필터는 바이러스와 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하게 제거하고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초미세먼지까지도 구십육 점 삼일 퍼센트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공기청정기하고 동일한 필터입니다. 두 번째 특징이 밀착이 잘 되는 디자인이라는데 홍박사가 딱 맞춰보니까 예전에 군대 시절에 방독면처럼 요 앞면 부분이 정확하게 밀착이 되는데 촉감은 생각보다 되게 좋았습니다. 기존의 마스크는 어땠습니까? 한 하루 이틀 지나면 입에 마스크에 뭐 천 부분이 묻거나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친구는 반영구적으로 세척을 하면서 계속 쓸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자, 여러분, 홍박사가 착용을 했는데 일단 숨쉬기가 편한 마스크라는데 한번 착용하고 말을 해봤는데 역시나 숨쉬는 건 정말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안경 쓰시는 분들 대략 한, 한 이천만 명 정도 된다더라고요. 홍박사도 안경을 지금 쓰고 있는데 마스크하고 안경을 동시에 썼을 때 가장 불편한 게 뭡니까? 습기가 정말 많이 차거든요. 그래서 앞이 안 보일 때가 많은데 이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는 홍박사가 이렇게 텐션을 올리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습기가 전혀 차지 않습니다. 이 말은 그만큼 숨쉬기가 편리하다는 소리 아닐까요? 그리고 홍박사가 지금 이 안에서 느끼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존의 마스크는 어떻습니까? 어, 천 부분이 입술에 대이거나 이래서 조금 찝찝하거나 불편한 경우가 많았는데 이 에어맥은 안쪽에서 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어가지고 숨쉬는 것도 편하고, 지금 홍박사가 말하면서도 붙는 게 없으니까 깔끔한 느낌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스크 어떻습니까? 지금 매일매일 교체를 하지 않습니까? 보통 하루만 지나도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마스크 한 개당 얼마입니까? 보통 한 오백 원에서 한 구백 원 정도? 오백 원에 씻을 때 한 달 동안 또 구매를 하면 만 오천 원 이상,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비용이 드는데 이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는 이 보시는 에어맥 필터를 한 달에 한번 교체만 하면 됩니다. 금액이 만 팔백 원입니다. 그러면 기존의 마스크보다도 유지 비용이 저렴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으면 이 친구 정말 괜찮은 거 아닐까요? 그리고 최초 구매 시에 홍 박사가 박스 안에 보니까 두 개, 두 개, 에어맥 필터가 두 세트가 최초에는 들어있습니다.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니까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하고 에어맥 필터를 비교한 게 있더라고요. 그 부분도 홍 박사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칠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마스크를 구매했는데 이 마스크의 안정성도 여러분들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홍 박사 확인해 보니까 지금 에어맥 마스크는 실리콘 무독성 테스트를 완료했고 에프아이티아이 향균 테스트도 완벽하게 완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형광증 백제 테스트까지 완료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현재 색상은 블랙, 화이트, 사이즈는 medium, large, 엑스라지가 있는데 홍 박사는 체험단을 신청할 때 블랙을 했습니다. 왜? 흰색이 때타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블랙을 신청했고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으로 홍 박사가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를 착용하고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면서 혹시나 불편한 게 좀 없는지, 조금 오래 착용했을 때 불편한 건 없는지 한번 꼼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홍박사입니다. 홍박사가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를 가지고 지금 이제 착용을 하고 지금부터 이제 저희 동네를 한번 걸으면서 얼만큼 편한지, 또 워낙 운동량이 없다 보니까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거든요. 숨쉬기가 어떻는지, 그리고 뭐 안경에 습기가 차는지 한번 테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속. 여러분, 홍박사 나왔습니다. 홍박사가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를 이제 착용을 하고 한 삼십 분 정도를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했는데 지금 조금 숨이 많이 차오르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를 언박싱부터 특징 그리고 착용까지 한번 해봤는데 정말 제품은 좋았습니다. 좋았고, 두 번째로 숨 쉬는 거는 정말 편했습니다. 혹시나 차후에 에어맥 마스크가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온다면 개인적인 바람인데, 또 뒤쪽에, 뒤쪽에 편리한데 조금 더 탄성을 넣어서 조금 더 저같이 얼굴 크고 머리 큰 사람도 편리했으면 하는 게 홍박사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아, 그래도 에어맥 마스크 왜 칠만 원 정도를 하는지 오늘 많이 깨달았습니다. 아, 숨이 너무 차네요 지금. 바로 찍으면 안 되는데. 자, 오늘 여기서 에어맥 프리미엄 마스크 리뷰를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나은 모습, 더 합리적인 제품이 있다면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홍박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